톡썰!
톡썰! 네, 아니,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톡썰만.
간의 손상 및 그래야 되겠죠?
다시 한번 갈게요. 처음부터. 후보물질.
후보물질.
네, 안녕하세요. 안전성평가연구소와 함께하는 재미있는 독성 이야기 톡썰! 오늘은 제브라피쉬 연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양옆에는 안전성평가연구소에서 제브라피쉬를 연구하고 계신 두 분이 나와 계신데요. 각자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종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상우입니다.
네, 제브라피쉬 새끼손가락 정도의 작은 물고기로 알고 있는데요. 제브라피쉬 연구 어떤 건가요?
네, 먼저 제브라피쉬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제브라피쉬는 인도산 열대 담수어로서 인간의 질환 및 독성 연구에 널리 사용되고 있는 대표적인 대체 동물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일반적인 특징으로 수명이 약 2에서 3년 정도이며 생후 약 2에서 3개월부터 번식이 가능하고 수정 후 하루 만에 순환계와 신경계, 대부분의 장기가 생성 및 완성되는 매우 빠른 발생 속도와 크기가 매우 작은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매 일주일마다 약 200에서 300개의 알을 한 번에 낳기 때문에 작은 공간에 많은 양의 실험 동물을 보유할 수 있어 보관과 사육이 매우 편리한 장점을 지닌 대체 동물 모델입니다.
그리고 어린 개체 시기에 몸이 투명하기 때문에 일반 해부 현미경으로 쉽게 장기의 발생 과정을 관찰할 수 있고요. 이를 이용해서 특정 장기에서 형광을 발현하는 형질 전환체 모델을 개발해서 기존의 동물 모델에서 하기 힘든 실시간 독성 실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진 대체 동물 실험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제브라피쉬를 활용해서 연구를 하나요?
현재 세계적으로 실험 동물 복지에 대한 인식의 증가에 따라서 동물 실험에 사용되는 동물의 고통과 스트레스를 완화하기 위한 시험법의 사용, 혹은 사용되는 동물의 개체수를 줄이고 나아가 동물 실험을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사용하고자 하는 3R 원칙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체적인 큰 흐름은 기존 실험 동물의 사용의 완전한 대체제인 컴퓨터 시뮬레이션이나 mathematical modeling을 찾는 것이지만, 현재 불가피하게 실험 동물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포유류인 기존 실험 동물 모델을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대체 동물 모델을 찾고자 제브라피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브라피쉬는 인간과 같은 척추동물이면서 인간과 유전자의 상동성이 70% 정도로 높기 때문에 기존의 전통 동물 모델과 미래의 대체동물 모델과의 어떤 브릿지로서 눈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미국이나 유럽, 일본 등 독성 연구를 선도하고 있는 나라에서도 널리 대체동물 모델로서 받아들여지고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안전성평가연구소에서 하는 제브라피쉬 연구에 대해 설명해 주시죠.
안전성평가연구소에서도 이러한 세계적인 트렌드를 맞추어 제브라피쉬를 이용한 동물 대체 시험법을 활용한 다양한 실험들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특히 생활용품이나 살생물질에 포함된 유효 성분들에 대한 일반 독성 및 신경 독성 등을 포함한 다양한 독성 테스트와 안전성을 평가하고 있으며, 이 이외에도 국민 건강 증진에 기여하는 신약 개발 단계에서 많이 나타나는 간독성을 평가 및 예측하기 위해 다양한 간특이적인 형질 전환체를 개발하여 각종 신약 개발 후보 물질을 처리한 후 실시간으로 독성에 의한 간의 손상 및 변화의 관찰과 신약 개발 물질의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연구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설명해 주시죠.
네, 최근 들어서 제브라피쉬가 대체동물 모델로서 다양한 독성 시험에 활용되고 있지만 아직 신경독성 평가 모델로서는 연구가 부족합니다. 그리고 신경독성 평가를 위한 시험법 역시 아직 명확히 확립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좀 더 다양한 신경세포 특이적인 형질전환체 개발이나 다양한 신경독성 시험법을 개발하고자 하고, 이를 통해서 대체동물 모델을 이용한 신경독성 실험을 다양한 화학물질에 적용해보고자 합니다.
네, 앞으로도 두 분 좋은 연구 부탁드리며 국민 모두가 화학물질로부터 안심하고 살 수 있는 그날까지 안전성평가연구소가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